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이십오일자 오늘 여러분들과 사피엔반도체 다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고점에서부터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저점 확인하면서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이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이 선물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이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다시 한번 삼만 오천 원 뚫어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여기 기사를 제가 몇 가지 같이 볼 텐데, 이 사피엔반도체 글로벌 빅테크와 수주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앞으로 이 증권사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유진투자증권사 애널리스트 분들이 앞으로 사 년 동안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사피엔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실적이 증가하게 되면서 주가, 기업의 가치 자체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수주 계약이 진행된 기업에 대해서는 현재 비밀 유지 계약을 진행했기 때문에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수주 금액이 얼마인지는 아직까지 시장에 나와 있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부각이 되었을 때 추가적으로 신고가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사피엔반도체가 앞으로 실질적인 실적 증가를 바탕으로 주가가 지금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다시 들어오면서 지지를 받고 추세를 변곡할 준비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이 사피엔반도체에 대해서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지금 앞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이 이 삼만 이천오백 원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장 이후에 눌렸을 때 지지를 받았고 주가가 다시 한번 빠지는 시점에도 지지를 어느 정도 받아주었던 가격대입니다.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가격대가 주가가 밑에서 올라올 때는 다시 한번 강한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삼만 오천 원대 이 가격대를 어떤 거래 대금으로 뚫어주는지, 그리고 이 가격대를 뚫어줄 때 어떤 재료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주는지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오만 원대까지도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사피엔반도체 홀딩 유지하시면서 대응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적으로 지금 강한 저항이 있는 이 삼만 이천오백 원대를 뚫어줄 때에 대한 거래대금, 그리고 그 당시의 시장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서 홀딩 유지를 할지, 그리고 주가가 눌려 주었을 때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할지, 혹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신규 매수를 할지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지켜보면서 대응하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사피엔반도체 앞으로 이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하실 수 있게 보고서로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이번 오월 달에 나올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그리고 지금 증권사에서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매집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해둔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사피엔 반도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 보고서뿐만 아니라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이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도 보내드릴 겁니다. 여덟 시 반 이후에, 오전 여덟 시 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시면서 지금 사피엔반도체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사피엔반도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사피엔반도체 사월 이십이일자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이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를 일 차적으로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라고 이미 알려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사월 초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구간 주가가 다시 한번 눌려주었을 때 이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전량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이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일 차적인 목표가 이 삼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이 보고서와 보고서를 읽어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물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아무래도 사피엔반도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할 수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사피엔 반도체처럼 이렇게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저점에서부터 안전하게 매수해가면서 실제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단순히 말로 드리기보다 오늘 매수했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알에스 오토메이션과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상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문자 주셨던 이백오십구 분 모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어제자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오늘도 십칠 퍼센트까지 장중에 이렇게 올라가 준 모습 보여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종목에 대해서 매수할 때 여러분들 매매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없는 이런 안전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거래대금 확실히 들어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겁니다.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 타점에 대해서 잡아가는 방법도 모두 알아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매일같이 이런 단타 종목들 대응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지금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눌림 구간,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요. 지금 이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렇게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기사가 발표되게 되었을 때 과거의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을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확실히 재료 분석을 끝마치고 지금 시장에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해서 여러분들이 상승을 여유있게 지켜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서 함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여러분들께 수익을 어떻게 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